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이제 강아지들하고 집에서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질 텐데요. 이제 그러면서 먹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아이들이 이제 살찌는 데에 대해서 보호자님들이 굉장히 걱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강아지 사료와 화식으로 체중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보호자님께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산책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고 이제 그 보행하는 부분이 굉장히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셔서 제가 일단은 이제 치료받기 전에 강아지 사료랑 화식으로 한번 체중 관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어떤지 한번 통화를 해봤는데요. 다행히도 이제 살이 많이 빠지면서 이제 보행도 굉장히 편해지고 이제 그 어, 산책 시간도 굉장히 늘었다면서 굉장히 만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오늘 같이 한번 공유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잘 아시겠지만은 살이 찌면은 관절이 굉장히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관절에 이제 압력이 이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관절이 이제 마모가 굉장히 가속이 되는데, 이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대퇴골과 이제 이게 슬개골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래서 근육이나 연골이나 인대가 약해지면서 이 탈구가 더 빨리 올 수가 있고, 이 탈구에 대한 부분이 계속 이 부분이 마모가 되기 이제 되게 쉽습니다. 그러면은 그 매끄럽지 않은 이 면이 주변에 있는 이제 연골이나 인대나 근육들을 굉장히 이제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근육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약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비만은 이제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비만이 되게 되면은 체지방 양이 이제 늘어나게 되고, 체지방이 증가되면은 이제 염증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는데, 관절염이라든지 뭐 심폐질환이라든지 당뇨병 이런 여러 가지 질환을 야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나 한 논문에서는 최대 이제 그 수명이 삼 년 정도 이상이 단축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단순하게 비만은 외형적인 만의 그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이제 질병으로서 인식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비씨에스에서 이제 Body Condition Scale이라고 해서 신체 상, 신체 상태 척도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어, 이건 뭐냐면은 일단은 몸을 이제 구 등급으로 봤을 때 이게 과체중이 되는 부분은 한 칠, 팔 등급으로 이제 보는 거고요. 이는 위에서 봤을 때 허리가 이제 모래시계 모양으로 보이지 않고 복부는 이제 처져, 처져, 어, 처져 있고, 그 다음에 갈비뼈가 쉽게 만져지지 않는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주먹으로 잠깐 한번 설명드리면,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갈비뼈를 만졌을 때 이렇게 만지는 거는 정상. 하지만 이렇게 만져지거나 이제 이런 부분처럼 이렇게 만져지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과체중이나 비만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체지방률을 이제 구 등급으로 봤을 때 칠 단계가 되면서부터 이제 삼십 퍼센트, 팔 단계 되는 건 삼십오 퍼센트, 그 이상이 되면 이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체지방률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제 만약에 적정한 이 목표 체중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확인하려게 되면, 현재 아이가 이제 육, 이제 육 킬로그램 정도의 몸, 몸무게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 어, 등급을 봤을 때 체지방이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백에서 삼십을 빼고 그거는 영 점 팔로 나눈 걸로 이제 그 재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육 곱하기 칠십 나누기 팔십 하게 되면 오 점 이오 킬로그램, 약 칠백오십 그램의 감량이 필요한 게 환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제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저희는 이제 식단과 운동을 말씀드리는데요. 이거는 이제 사람도 똑같겠죠. 그래서 대개는 식단이 칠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운동이 한 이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만큼 식단에 대한 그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먹는 부분을 어떻게 할지를 굉장히 고민을 해야 하는데요. 어, 우리 아이들은 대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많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제 건사료로 되어 있는 처방식, 그리고 하나는 이제, 어, 고기류나 곡물, 야채류들을 이제 열을 가해서 조리하는 이제 화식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이 이제 처방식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고단백질, 저지방, 고섬유, 칼로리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이제, 어, 계산해 있는, 계산해 놓은 그런 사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적절히 찾아서 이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특히나 이제 화식은 이제 주의사항이 조금 많은데요. 화식은 아무래도 이제 조리를 직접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보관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냉장으로 보관하게 되면 대개는 삼 일 정도 보관을 하게 되는 거고, 냉동을 하게 되면 조금 긴 기간을 하기 때문에 그걸 잘 주의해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사료와 다르게, 어, 이제 화식은 이제 적절하게 이제 그런, 어, 함량에 대한 부분이 비타민 함량이라든지 칼슘, 미네랄 함량을 그게 맞춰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양을 이제 보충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칼로리 계산할 때 발랜스잇이라고 하는 그런, 예, 그런, 어, 웹, 웹사이트가 있는데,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아이들의 몸무게와 나이를 이렇게 넣, 넣으면은 적절한 칼로리를 계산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란스잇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칼로리에 대해서 이제 어, 어떻게 이제 측정이 되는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구글에 들어가셔서 발란스잇을 치시고요. 예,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오는데, 일단 영문으로 되어 있는 거를 한국어로 이제 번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들어가시고요. 이제 여기 시가 시작하기 들어가시고, 다시 영문이 나오면은 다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운드 개념은 이제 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파운드 개념이 나오는데, 이거를 킬로그램을 바꿀 수 있고, 만약에 오 킬로그램 기준에 다섯 살, 그리고 중성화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중성화되어 있는 아이로 바꿔주면 사백이십일 점 오 킬로칼로리가 하루에 먹일 수 있는 양이 삼백칠십사 점 오 킬로칼로리로 바뀝니다. 그만큼 이제 중성화 되면은 쉽게 살을 찔 수 있기 때문에 어, 칼로리를 양을 좀 이렇게 줄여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재료를 골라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야채, 과일, 뭐 간식까지 이렇게 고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이제 이런 음식을 고를 때, 어, 전에, 전에 이제 알 수 없는 그런 알러지에 대한 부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알러지 테스트를 꼭 이제 확인하시고 하시고 이제 꼭 고르시기를 바라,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닭가슴살, 그다음 탄수화물은 보리, 그다음에 뭐 지방은 카놀라유, 뭐 야채는 뭐 브로콜리, 뭐 양배추, 당근, 뭐 호박 정도 골라봤고요. 과일은 뭐 사과, 어, 이렇게 골라보겠습니다. 간식은 이제 뭐 고르셔도 되고 이제 안 고르셔도 되는데 그냥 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주시는 양이 십 퍼센트 정도를 생각하시고 이제 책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시피 받기를 하게 되면 어, 여기 보시면은 보여주면 이제 단백질로만 이루어지게 할 것이냐, 아니면은 단백질과 지방에 대한 부분을 높게 하고 탄수화물을 낮게 할 것이냐, 탄수화물 좀 많이 할 것이냐, 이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중간 것을 한번 선택을 해볼 텐데요. 그래서 레시피를 보게 되면은 이제 보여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레시피가 나오는데요. 근데 크게 이제 봤을 때 닭가슴살이 백이십사 그램 정도 나왔고요. 이제 보리가 이제 오십구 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의 함량이 좀 높게 책정이 되어 있고 단백질도 좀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량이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부분은 좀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시피를 조정하세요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 이 함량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방을 한 이십 퍼센트로 줄이고 그 다음에 단백질도 한 사십 퍼센트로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다시 누르면은 레시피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바뀐 이제 레시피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레시피를 한번 눌러보시면 바뀐 레시피가 여기 시간되고 이제 퍼센테이지가 이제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로 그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닭가슴살이 한 백육 그램 정도, 이제 탄수화물 보리가 이제 구십팔 그램 정도 그렇게 이제 바뀐 게 나오고, 나오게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급여를 하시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선택하시면은 각각 팔십 그램 정도를, 어, 하루에 이제 급여할 수 있는 양으로 책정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식단 관리를 이용한 그 이제 밸런스 잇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칼로리 계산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급여를 해줄 수도 있고, 이제 이에 따라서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이 양을 좀 줄여서 주는 방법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화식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또 이제 알러지입니다. 알러지는 얘네들이 이제 고기라든지 유제품, 해산물, 야채류, 곡물류 어디에서나 항상 아, 그 알러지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화식을 선택하기 전에 일단 이 테스트를 통해서 알러지가 어떤 부분에 있는지 없는지를 잘 확인하시고, 어, 시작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화식으로 이제 선택을 할 때 이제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이제 선택하게 되는데요. 단백질은 우리가 많이 이제 이제 우리 어, 주변에서 많이 구할 수 있는 닭이나 오리, 소, 돼지고기를 많이 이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생선은 이제 연어, 참치, 고등어, 그리고 이제 콩으로 만드는 두부 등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지방에 대한 부분은 이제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extra virgin oil 등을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이 일단은 단백질을 선택했을 때 이제 아이가 몸에 신장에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신장에 이제 질환이 있는 애들은 고단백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게 이제 암모니아라고 하는 부분을 제대로 이제 이것들을 어, 걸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이제 몸에 요독증, 요독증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생겨날 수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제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지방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췌장 쪽에서 어, 아무래도 이제 그 고지방의 음식을 먹었을 때 이제 췌장 질환이 다발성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방에 대한 부분이 특히나 고기류에 있을 때 고기류에 있는 지방들이 이런 체지방의 질환을 갖고 있는, 췌장 질환을 갖고 있는 애들한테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 부분인데요. 탄수화물은 이제 체중 관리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어, 저탄수화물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체중 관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이제 이렇게 적절하게 이런 이제 탄수화물 그 함량을 그, 어, 넣기가 어렵다고 한다면은 저희가 이제 그 처방식 사료를 이제 비율적으로 섞어서 같이 먹이시는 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중 관리인데요. 체중 관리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규칙적인 식사 시간입니다. 대개는 이제 아이들이 하루에 이제 두 끼 정도를 먹게 되는데 아침과 저녁에 나눠서 이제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그 화식을 줬을 때 사실은 이제 간식에 대한 부분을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어, 이 화식의 이점은 상대적으로 이제 잘 먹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그 배고파서 간식을 달라는 경우가 굉장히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호자님께서 아이들이 이제 혹시나 어, 먹고 싶어 할까봐 이제 간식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에 이제 간식을 준다고 한다면 이런 화식을 일부를 좀 나눠서 적절하게 이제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화식을 줄 때 아침에 예를 들어서 닭가슴살을 줘, 줬을 때는 어, 이거와 섞어줄 수 있는 이제 처방 사료를 이제 선택하셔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녁에는 이제 어, 계속 한, 한 그 화식만 하게 되면 기호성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그런 이제 어, 화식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족할 수 있는 이제 비타민들은 이제 영양제를 통해서 같이 채워주는 게 좋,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중간에 이제 아침 저녁에 이제 먹일 수 있는 것들을 주시고 나서 그 후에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음, 뭐 사람들로 따지면 간헐적 단식처럼 줄 수 있는 부- 그 비중을 간식을 줄여줌으로써 아이들한테 이제 공복 시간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식의 비율은 저희가 이제 적정한 이제 그 어, 먹는 그 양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책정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화식으로 이게 떼어내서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정기적인 체중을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적절하게 이제 체중이 이제 감량이 되고 있다고 한다면, 어, 일주일에 일 퍼센트 정도의 이제 감량을 보셔야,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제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고 한다면 일주일에 이제 한 오십오 그램 정도가 빠지는 거고, 사 점 구 킬로그램 갔다고 한다면은 한 사십구 그램 정도가 이제 빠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몸무게가 이제 계단식으로 점점 이렇게 빠지는 형태를 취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오 점 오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했을 때, 어, 이제 사 점 오 킬로그램 가는데 한 사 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아이 전체적으로 따지게 되면은 이제 십육 주 정도 계산했을 때 한 팔백 그램 정도가 이제 정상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이제 이상적으로 잘 빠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체중을 이제 그 뺄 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안 먹는 아이들이 이제 어떤 사료를 주거나 이제 뭐, 어, 화식을 선택했을 때 안 먹는 걸로 이제 빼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잘 먹을 수 있는 거를 주시면서 그게 이제 아이들에서 몸에 잘 맞아서 이제 살이 찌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선택했을 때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하셔야 하는데, 초반에 이제 그 주는 이제, 이제 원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돼지고기나 닭고기, 소고기 이것들의 어떤 것을 잘 먹고 알러지가 없는지를 잘 선택하셔야 하는 거고, 는 이거 식감 자체가 이제 씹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면 이거를 갈아서 죽처럼 형태를 해서 이제 주는 경우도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형태를 잘 생각하셔서 그거를 이제, 어, 이제 적절하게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체중 감량을 위해서 필요한 이제 먹는 이 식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식단을 조금 더 심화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고 어떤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할지, 아이들의 몸 상태에서 어떻게 좋은 게 좋은 건지 이 부분은, 어, 영양학 하시는 전문 수의사분을 저희가 초청을 하여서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